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따로 설명해야 돼. 뭐 조심해야 되냐면 얘는 순수한 반도체는 SiO만 돼 있는데 only 전기가 안 흘러요. 이걸 조심해야 돼요. 그거 어디 있을 거야. 이거 별표 쳐야 된다. 순수하게 규소로만 돼 있는데 전기가 안 흘러요. 어디 갔노? 위에서 두 번째 줄에 거의 부도체에 가까워요. 왜냐하면 얘가 너무 완벽한 결합을 하고 있는 거지. 그래가지고 뭐야? 우리 니나가루, 아이고, 또 해야 되나? 자, 봐봐봐. 수해. 니나가 이거 니베 붕탄, 니베 붕탄인데 그럼 이게 1, 2, 3, 4, 5, 6인데 그래서 요 탄소하고 같은 족 봐봐라. 8 다음에 14. 그래서 이게 나만 알지 이렇다 이거 맞지? 그래서 이게 내 생각에 이걸 외워야 될 것 같아. 이거 안 외우면 아예 안 돼. 그래서 뭐 이게 나만 알지 이래 되니까 이게 전에도 얘기했지만 만약 외계인이, 우리는 탄소로 돼, 인간이 탄소로 돼 있잖아. 만약 외계인이 규소로 돼 있는 외계인이 있을 수도 있거든. 그러면 투명하거나 바위 같은 형태의 생물체도 있을 수 있다. 그래서 탄소나 뭐고 이게 6이니까 2, 4 되니까 밖에 octet 따라야 되니까 맞지? 그래서 2, 8 이래야 되는데 또 4잖아. 그럼 탄소도 이래야 되지만 규소도 딱 이렇게 네 방향으로 결합을 잘하게 돼 있어. 그래서 마치 탄소처럼 이 규소 화합물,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저 앞단을 했는데 이런 걸 규산염이다. 돌이면 광물이라거든. 근데 그거 할 때 이미 했어. 근데 이제 이게 얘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전에 했는데 지금 또 한다. 복습이야. 그럼 이제 4개니까 하나, 둘, 셋, 4개 이렇단 말이야. 그럼 또 SI가 이렇게 이렇게 둘러싸면 우리가 288 지켜야 되니까 뭐 필요하노? 4개가 더 있어야 8개 되잖아. 그러면 자 봐봐. 이거 흰색은 원래 지 거라 생각하고 얘한테 하나 가져오고 이렇게 가져오고. 그러니까 양쪽 네 방향에서 가져오면 자연스럽게 8개가 돼요. 그래서 왜 이게 부도체에 가깝냐면 이 공유 결합이 너무 안정적이에요. 그래서 너무 안정적이면 이 전자가 움직여야 되는데 전자가 움직여야 자유전자인데 자유전자가 이렇게 글자 그대로 자유롭게 못 움직이는 거지. 그래서 공유결합이 너무 너무 완벽하게 공유결합하면 부도체다. 그래서 사실 맞아. 왜냐하면 저 SiO2 이런 거 전기 안 통하거든. 이런 거 이게 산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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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소 이런 거는 그냥 돌이거든, 돌. 돌이 무슨 전기가 통하노? 돌이 이게 돌인데. 그래서 완벽하게 딱 이런 애들 요거 이건 아예 부도체고 이건 아예 부도체고 이거는 부도체. 근데 이게 SI로만 가득 차 있으면 only인데 순수인데 자유전자가 움직이기 힘들다. 너무 강하게 결합되어 있다 이거죠. 자, 그럼 여기에 뭘 타야 되는데 이거보다 이제 뭘 타는 게 더 중요하지. 이거는 사실 시험에 안 나오고.